이야, 이거 잣이 그냥 잔뜩 올라가 있네. 응? 아, 그냥 일반 콩국수하고는 달라. 국물이 진짜 고소해. 실례합니다. 사장님.
아, 네.
아니, 저 방해가 안 된다면은 여기 면 뽑으시는 거나 뭐 이렇게 좀 구경하고 싶어서 직접 제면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럼요. 네네네. 네, 저희가 직접 자가제면 하는 거고, 네, 직접 숙성시켜서 다 내고 있거든요.
네.
정성에 정성을 더해 비단결같이 고운 반죽을 만들어 보세. 찰랑찰랑한 것이 곱디 곱구나.
쓸 양만큼만 떼서 이렇게 면 나온 걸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야, 그럼 면이 진짜 찰지겠다.
네, 쫄깃쫄깃하죠.
예. 근데 콩국수 콩은 어떤 거 쓰시는지.
아, 콩은 저희가 이제 가평에서 자고 나란 국내산 콩을 사용하고 지금은 얼려놓은 상태라 한번 삶아서 이렇게 보관해 놓은 거거든요.
네. 오. 아, 딱 손질을 하셔서 냉동해서 보관하시는.
네, 맞아요. 따로 이렇게 소분을 해서.
아, 그때그때 쓰시려고 이렇게 얼려서 보관하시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네네네.
잣은 어떻게, 콩국수에 어떻게 들어가나요?
저희가 콩 자체를 맷돌기계에 갈 때 그 잣도 같이 넣어서 갈고, 그 다음에 그것도 부족할까 봐 마지막 나갈 때 꾸미로 조금 더 올려드리거든요.
네. 아, 또 뿌려서 이제, 아, 와, 그럼 잣 진짜 고소하겠다.
네네, 맞아요.
탱글탱글 반짝반짝 잘 삶아진 콩을 준비하고 이름하여 가평 특산품 잣 대령이요. 잣과 콩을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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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갈아 콩물을 만들어 봅시다. 뽀얀 빛깔이 보기만 해도 벌써부터 고소하구나. 더운 여름 싹 식혀줄 콩물이 옵니다.
얼마나, 하신 지가 얼마나 되나요?
아, 저는 이제 어머니가 원래 계속 운영하시던 건데 제가 이제 물려받으려고 네, 맞습니다.
아, 이대 사장님.
네.
이야, 이 장인정신, 장인정신.
<laughs>
아, 그러면은 여기서 가평에서 얼마 정도 운영하신 거예요, 총?
총 가평에서 총 장사하신 지는 40년 가까이 되신 것 같고, 칼국수 업종으로 넘어와서는 그래도 한 20년 가까이 되신 것 같네요.
와, 좀 이따 제가 먹어보겠지만 진짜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네? 여기는 보통 오시면은 뭘 제일 많이 찾으세요?
저희가 시그니처가 아무래도 육개장이다 보니까 육개장, 네, 육개장 칼국수 많이 드시고 여름에는 콩국수가 많이 나가요.
아, 상시로는 육개장 칼국수 많이 드시고. 그렇군요. 아까 보니까 계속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고 금방 드시고 나가고 또 오시고 계속 바뀌는데, 사실은 저 여기 온다 그러니까 제 동창 애들이 <laughs> 맛있게 먹어라 다 알더라고요.
<laughs> 네네네네. 네, 맞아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저희 집 시그니처 메뉴인 육칼이랑 그리고 잣콩국수 맛있게 해드릴게요.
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저는 기대를 품고 가 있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예.
비단결 같은 반죽에서 직접 뽑은 면을 보글보글 끓는 물에 잘 삶아주고 시원한 물에 붕덩 면발을 팍팍 칠해주면 쫄깃한 면발 완성! 시원한 맛의 오이도 한 움큼 올리고 오늘의 주인공 잣콩물을 주인장 인심만큼이나 넉넉하게 부어주고 예쁜 계란 하나, 잣고명 추가! 한여름 더위 물러가라! 잣콩국수 대령이요! 이건 뭐냐? 구수한 육수에 고사리를 듬뿍, 대파까지 넉넉히 두르고 고춧가루를 촤르르르르 탱글한 면까지 넣고 나면 진한 빛깔부터 시원한 것이 감칠맛이 넘쳐나는구나. 이것이 육개장 칼국수 아니더냐? 마지막으로 고기 고명까지 넉넉하게 올리면 깊은 풍미가 일품인 육개장 칼국수 대령이 옵니다. 탱글탱글 윤기가 차르르르르 포동포동한 고기 만두. 오늘의 한상 대령이요. 아이고, 나도 좀 추워.
자, 먹기 전에 요즘 김치 맛이 어떤지 좀 봐야겠네. 김치 맛이 어떤가 보자. 아, 아, 무슨 김치가 이렇게 향긋하니. 김치 잘 담그셨구만. 응? <laughs> 콩국수부터 맛을 봐야겠네. 이야, 이거 잣이 그냥 잔뜩 올라가 있네. 응? 요 잣이 가평의 특산품 아닌가? 고소해, 고소해. 잠깐만. 콩국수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야. 아, 어우, 그냥 일반 콩국수하고는 달라. 국물이 진짜 고소해. 아, 콩국수 먹어보자, 먹어보자. 아이고.
진한 국물이 보기만 해 시원하고 고소하네.
이야, 역시 이게 직접 뽑은 면이라, 응? 찰기가 아주.
콩국수에는 설탕을 넣어 드시는 분들과 소금을 넣어 드시는 분들 양쪽 바로 갈리던데
나는 설탕 넣는 사람들을 <laughs> 이해할 수가 없는데, 아니 어떻게 설탕을 넣어? 소금을 넣어야지. 넣으려면 참. 그래서 아니, 설탕 넣는 사람.
그 지역색이 좀 있어서.
아, 그래?
네.
지역에 따라 다른 거라고?
지금 설탕 드시는 분들의 댓글이 지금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진짜?
오늘은 국수에 설탕 소금 안 넣으신 것 같은데.
그건 없더라고. 세팅이 안 돼 있기도 하고 굳이 묻지 않으시니까, 아, 여기 콩국수는 그냥 먹는 게 그 맛 원래대로 먹는 게 맞겠구나 싶어서 주면 주는 그대로.
사실 소금이 세팅돼 있었는데 저희가 준비하면서 소금을 빼버려가지고.
진짜로? 아, 진짜 소금이 세팅돼 있는 치운 거예요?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아, 앞으로는 들어가면 잘 <laughs> 살펴봐야겠구나.
전하, PD놈을 엄벌에 처하여 주시옵소서.
저렇게 한번 먹어봐야지. 이렇게 해서. 오, 김치랑 콩국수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싹 다 얹어가지고. 어? 향긋한 김치랑 고소한 콩국수랑. 야, 조화가 아주 제대로 어우러지는데? 국물도 먹어야지. 잣 국물. <laughs> 아, 무섭다. 아, 이게 콩국물이 아주 그득해가지고 그냥 막 입에 막 다 묻네. 아, 잠깐만. 내가 콩국수를 계속 먹으려 했더니 그 전에 만두를 맛을 봐야지. 만두. 어우, 요거 하고, 어? 야, 요 만두피가, 응? 반죽 기술이 아주 그냥 훌륭하시구만, 우리 사장님이. 응? 이거 찍어서 먹어봐야지. 아, 만두피가 어쩜 이렇게 쫀득쫀득하냐? 응? 아, 아유, 하나만 더 먹어보자. 진짜 맛있다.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만두피? 어? 속이 다 보이는데 그 정도인데도 얘가 엄청 찰져가지고 터진 데가 하나도 없어. 아, 음.